네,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간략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평촌 하나법인 랜드하나에서 공부한 스물다섯 살 최영호라고 합니다.
네, 공부를 하시면서 얼마나 공부를 하셨는지, 공부를 어떻게 봤는지, 공부 방법에 대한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저는 지금 대학생활 중인데 제 과가 부동산학과여서 자연스럽게 공인중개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대학생활을 하다가 이 년, 일 년 안에 이 동차를 하는 거는 무리다 싶어서 일 차를 작년에 하고 이 차를 올해 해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공부를 하시면서 특별히 이제 랜드하나 교수님들의 강의를 수강하셨는데요. 네, 강의를 들으면서 고마움을 전하고 싶은 교수님들이 있다면 이 기회를 통해서 고마움을 전해주시겠습니까?
특별히 한 분을 꼽을 수는 없고 네 분 모두 다 저희한테 너무 맞춤 강의를 해주셔서 제가 붙게 된 것 같아요.
네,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해- 공부를 해야만 합격하는 자격증으로 알고 있는데요. 특별히 공부를 하면서 성적을 올렸던, 올리는 데 도움이 됐던 강의나 교재, 이런 것들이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저는 오로지 랜드하나 강의와 랜드하나 책으로만 공부했고요. 특별한 공부법이라기보다는 저기 자기 최면인데 육십 점이라는 점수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고 누구나 맞을 수 있다는 점수로 생각해서 육십 점만 넘자라는 마음으로 공부했습니다.
네, 삼십 일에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는 후배들이 있습니다. 후배들에게 합격하기 위해서 꼭 알아두었으면 하는 공부 방법이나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?
평촌 하나법인 랜드하나 교수님들을 믿고 따라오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고, 특별한 공부법이라기보다는 양이 많은 것부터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. 중개법, 공법, 공시법, 세법 순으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어, 합격을 하셨는데요. 그 합격의 깊은 소감을 좀 전해주시고요. 이 자리에 없지만 후배들에게 응원 메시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, 공인중개사는 누구든지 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 열심히만 일 년 동안 열심히 하신다면 충분히 모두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
네.